정토사 아, 불교대학 동문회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우리 어, 오늘 열심히 일하셨는데 아, 정토사 불교대학 어, 동문회에 대해서 잠깐 우리 설명을 부탁드리면 어떻게?
어, 우리 동문회는 지금 현재 사십일 기까지 졸업을 하고 천구백구십팔 년 일 회 졸업생부터 해가 지금까지 사십일 회 졸업하고 있습니다. 어, 전체 동문이 그, 어, 불교대학을 조-, 졸업한 우리 동문들 모두가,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오신 분들 대부분이, 어, 정토사 그 총동문회 임원들, 부회장님들, 그리고 그 부장님들, 각 부장님들과 그리고 일부 신도분 몇 분이 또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오늘 수고해 주셨습니다.
네네. 아, 앞으로 이제 그 일, 일의 계획은 어떻게 됩, 어떻게 됩니까? 봉축과 관련돼 가지고.
어, 이런, 네, 봉축과 관련해서 오늘 이제 이 터널 등을 필두로 시작해가지고, 어, 다음 주에는 이제 경내에 있는 모든 등을 달고, 어, 그 다음 주에는, 어, 절 앞에 이제 대로 큰 문수로 이쪽 등을 달고, 그 다음 주에는 저기 옥현사거리, 아, 거기 등을 달 거고요.
아, 음, 네네. 음, 어, 스케줄이 아주 뭐, 꽉 차 있네요.
어, 예, 예, 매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주에는, 어, 초, 초파일을 한 일, 이 주 정도 앞에, 어, 정토사에 있는 마당 등 총 전체 등을 다 이렇게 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음, 이야, 정토사의 큰 일꾼들이십니다.
이 정토사 불교대학이 출범한 이후로 이래로 어, 계속해서 이 제등행진이라든가 어, 초파일 행사, 어, 이런 모든 행사에 적극적으로 이렇게 관여하고 거의 주관적인 뭐 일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어, 몇 년 전부터는 뭐 이 초파일 준비 전체를 이렇게 동문회에서 지금 하고 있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실, 보시는 우리 정토사 아, 불교대학 다른 동문님들한테 예, 당부나 아니면 부탁이나 또는 어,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회장님으로, 회장 소임자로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우선 어, 이 불교대학 나오신 거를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왜 그러냐면 그거는 부처님과의 너무나 깊은 인연으로 인한 것이고, 오늘 일하신 모든 분들도 부처님과의 그 있던 깊고 깊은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어, 오늘 쉬는 날, 그리고 또 이 코로나가 어, 발병해가지고 참고를 해가지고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도 어, 자기의 신심 하나 가지고 이렇게 어, 하루 종일 이 터널 등 작업을 했습니다. 아, 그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우리 동문회, 총동문회 졸업하신 우리 동문님들 모두가 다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확신, 어, 막, 그, 코로나 십구는 국가적인 사태고, 우리가 일단 국가, 정부에서 허락하는 그 원칙을 잘 지켜가면은, 어, 우리가 최대한 그래도 그 코로나 십구를 예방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어, 우리 동문님들, 이 불자님들께서는, 어, 이 경이 참고를 했을 때, 어, 우리가 각자 개인의 그 위생이라든가 개인의 마음가짐, 어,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가지냐에 따라 굉장히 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그 장엄등 작업 현장에서 한 번 더 인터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